아, 얘들아, 우리 오늘도 당했어. 맞아, 맞아. 좀 강화 좀 하자. 여기가 강화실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. 맞아. 오셨다. 강화로 하러 왔나요? 네. 150만 원입니다. 아, 왜 이렇게 비싸지? 아무튼 여기요. 네, 감사합니다. 강화 들어갑니다. 으아, 자. 힘이 퍼져난다. 됐죠? 네. 자, 디레스 섬에 얼른 가보시죠. 네, 알겠어요. 잘하길 바래. 우리 제자들이 없어서 너무 아쉽군. 제자들을 더 만들어야겠다. 잠깐! 뭐야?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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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니네 왜 또 왔어? 나 강화하고 왔어. 강화를 왜 해? 왜긴 니를 무찌르기 위해서지. 그렇다고 150만 원을 날릴 거야? 200만 원 날릴 거야? 네가 상대해주마! 좋아, 대결이다. 부하로 만들기! 우유유. 우, 안 돼, 안 돼. 성공이군. 대장님, 대장님, 대장님. 얼른 공룡들을 죽여라. 알겠습니다. 군만, 티라노, 페블, 인도 상대하렴. 네, 알겠습니다. 저기 오군요. 맞아요. 난 부하야. 상대하라! 오늘도 망했군. 내가 직접 상대해주마. 잘 가렴, 이젠. 내가 니를 상대하고 이제 행복하게 살겠다. 아, 페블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하지? 가봐야겠다. 페블이 뉴스에서 나잖아. 뭐야, 뛰어가는 소리 뭐지? 으아씨, 으아씨, 페블. 거미. 으아, 으아, 안 돼. 안 되겠다. 뭐야? 으아, 으아.
뭐야? 우리가 그렇게 포기할 것 같아? 응, 맞아. 큰 주먹! 난폭갈람! 지진! 아마간도! 감히 내가 죽여주마. 안 돼. 후후, 네 차례인가? 아니, 아니야. 아! 감히. 난 25타든 엄청 강력하게 돌아오겠다. 와, 뭐야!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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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뭐야? 졌잖아. 내가 강화줬는데 질 순 없지. 니도 절대 날 못 상대한다고 몇 번 말하니. 이제 닌 죽어버릴 거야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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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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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닌 이젠 절대 날 상대하자 아무도 없다. 안 돼. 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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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. 이렇게 되는 거란다. 아니, 보스를 물리친 자, 내가 디레스를 지키마. 괜찮아. 으아! 아! 왜 이렇게 무거워? 아! 아, 조금 강화됐군. 내가 엄청나게 죽여주마. 일로 와! 디레스, 니도 이 향기로 니를 해주마. 안 돼. 성공인가? 이거 왜 이래? 으아! 아우, 안 되겠군. 다음 편에 보자. 아.